자영업자들은 더 애가 탑니다. 장사를 하려면 난방비를 줄이기 힘들기 때문입니다. 이 사우나 운영자는 요즘 잠을 못 이룬다고 말합니다. 1년 전만 해도 100만 원 선이던 가스요금이 600만 원 넘게 나왔습니다.
623만 8,220원이에요. 이렇게
코로나19로 들쑥날쑥했던 이용객 수를 감안해도 2배 가까이 부담이 커졌습니다. 물 온도를 낮출 수도 없고 가스 대신 전기를 쓰자니 기계 교체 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.
미지근한 물에 목욕하고 춥게 하려면 누가 목욕탕으로 오겠어요. 지금까지 오른 것도 오른 거지만 앞으로 더 오른다고 하니까 걱정이 태산이죠.
센 불로 음식을 조리해야 하는 이 중식당도 답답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 90만 원 넘게 나온 가스요금을 조금이라도 아껴보려 손님이 없을 때는 난로를 켜지 않고 버팁니다.
내가 아침 10시 반에 나오면 이걸 바로 안 켜고 놔뒀다 손님이 올 시간 돼서 난로를 킨단 말이야.
지난해 4차례 인상으로 40% 가까이 오른 가스요금. 여기에다 전기요금 인상까지 겹치면서 힘겨운 겨울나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신지수입니다.